여러분들 신곡 나왔습니다. 제목은 만나줄래요 라는 곡이에요. 이 노래 되게 좋던데 같이 들을래요? <laughs>
Hey. 5분만 만날래요? 10분만 만날래요? 5분만 만날래? 10분만 만날래? 잠깐만 시간 좀 잠시만 내줘요. 바쁜 거 알지만 한 번만 만나봐요. 좋은 남자니까 후회하지 않을 거야. 함께 있는 시간은 누구보다 행복해 할 수 있으니까 몇 분만 나 만나봐요. 잘생긴 남자보다 더 괜찮아요. 나 믿어봐요. 웃긴 거 알아요. 나도 웃긴 거. 근데 관심이 가는 거 어떡해요. 그냥 눈 딱 감고 나 만나봐요. 믿져야 그냥 못 본전이잖아요. 5분만 만날래요? 10분만 만날래요? 잠깐만 잠깐만 시간 좀 내줄래요? 시간이 없는 거 나도 알지만 조금만 날 위해 시간 좀 빼줄래? 5분만 만날래요? 10분만 만날래요? 잠깐만 잠깐만 시간 좀 내줄래요? 시간이 없는 거 나도 알지만 조금만 날 위해 빼줄래? 얼굴도 뭐 잘난 거 없지만 능력도 남들보다 뒤처지지만 하지만 남들보다 널 좋아할 거야. 금이야 옥이야 널 아껴줄 수 있어. 남들은 금방 식는다고 말하지만 뭐 119가 와도 내 물은 먹어. 많이 유치하지만 이건 진담. 그리고 처음 너한테 말하는 거야. 25년 살면서 나 진짜 처음이야. 의심 따윈 하지마. 진짜로 용기 내고 관심이 너한테 전해질지 모르겠지만 이건 다 진심이야. 5분만 만날래요? 10분만 만날래요? 잠깐만 잠깐만 시간 좀 내줄래요? 시간이 없는 거 나도 알지만 조금만 날 위해 시간 좀 빼줄래? 5분만 만날래요? 10분만 만날래요? 잠깐만 잠깐만 시간 좀 내줄래요? 시간이 없는 거 나도 알지만 조금만 날 위해 시간 좀 빼줄래? 빼줄래? 시간 좀 내줄래? 한번 만나볼래? 시간이 남는다면 나 괜찮은 남자니까 나 너만 보는 남자니까 제발.
빼줄래? 시간 좀 내줄래? 한번 만나볼래? 시간이 남는다면, 시간이 혹시라도 남는다면, 시간이 잠시라도 비었다면. 빼줄래? 시간 좀 내줄래? 한번 만나볼래? 시간이 남는다면, 제발 시간이 좀 남는다면, 시간이 제발 좀 비었다면.